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풋살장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저번 영상에 이어 풋살장 창업 시 사이즈를 어느 정도 해야 할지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은 지역 내에서의 입지를 고려한 세부적인 사이즈와 적정 월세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풋살장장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지도를 보면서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우선 서울부터 보면 저 파란색 테두리가 서울시 경계입니다. 그리고 저 원은 남산타워를 기점으로 반경 15km를 찍어 놓은 것입니다. 약간의 가정을 보태면 저 원 안에 있는 서울시 어디든 28m 곱하기 17m 사이즈를 찾을 수 있다면 하시면 됩니다. 약간 가정을 보태긴 했는데 거의 사실입니다. 뭐 저기서 굳이 초록색으로 칠해진 북한산이라든지 구리시와 바로 경계인 망우산에 만들지 않는다면 거의 문제 없습니다. 2호선 라인 안내 곳이라면 정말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적정 월세는 제 생각에는 800만원이 마지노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한면 기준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경기도에서도 인구 과밀이라고 표현한 부천시를 봐볼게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부천시 경계입니다. 여기서 A구역인 경우 30 곱하기 20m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B구역이라면 B라고 쓰인 딱 저 점이 아니라면 35m 곱하기 20m까지 나와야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라고 한다면 최소 35m 곱하기 20m는 나와야 하고 그 안에서도 주거지 인근인지를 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40m 곱하기 20m까지 나와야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C 위쪽은 오정산업단지입니다. 그러니까 저 위치는 아무리 정사이즈의 풋살장을 만들어서 한다 하더라도 운영이 쉽지가 않겠죠. 그리고 적정 월세는 A구역에서는 600만원 정도가 마지노선 같습니다. 그리고 B구역에서는 400만원까지도 불가능은 아니겠으나 저라면은 300만원으로 협상을 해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C구역은 건물을 지어준다든지 하는 게 아니라면 저라면 아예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풋살장 사업은 음식점처럼 잘 되면 웨이팅이 있고 대박이 나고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매출 상방이 너무 정해진 사업입니다. 저런 입지는 해봐야 매출이 500만원이 안 나올 것 같은 곳인데 월세 200만원 내면 300만원 남는 사업입니다. 여기에 각종 비용 빼면 230 정도 남을 것 같고 여기에 정사이즈 풋살장이라 했을 때 시설비가 많이 나오는 것 고려하면 원금 회수에만 4년이 걸릴 것 같으니 저라면 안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니 예전에 월세 150에 두 개 면을 제안했던 곳이 생각나네요.
네, 맞아요. 인천 쪽에서 이런 제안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엄청 고민하다가 결국은 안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포기했던 곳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인구 과밀이 아닌 곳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번에는 인구 과밀이 아닌 곳 중 평택시를 봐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파란색 경계가 평택시이며 A, B, C 구역으로 나눠봤어요. 이제 C는 딱 보시면 사이즈와 관계없이 답이 없다는 걸 아셨을 거예요. 이제 A랑 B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거의 무조건 A랑 B라고 써있는 한 가운데를 뚫어야 하고 거기 기준으로 35m 곱하기 20m 정도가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벗어날수록 무조건 정 사이즈에 가깝게 나와야 해요. 왜냐하면 과밀지역 외의 수도권들은 조금만 중심에서 벗어나면 놀고 있는 땅들이 많고 그런 곳에서 풋살장이 생기면 거의 무조건 정 사이즈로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손님을 뺏길 요인이 있어요. 아무래도 좁은 구장보단 넓은 구장이 운동하기 좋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우리도 정 사이즈에 가까워야 저런 곳이 생기더라도 손님을 뺏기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적정 월세를 얘기해보면 A랑 B의 한 가운데라면 400이 마지노선이고 300이 있다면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C구역은 땅 주인이 아니면 모를까 월세에 관계없이 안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적정 월세를 얘기해봤는데 이 영상만 보고 A구역에 사이즈 30 곱하기 20 월세 400 이내인 물건이 나왔다고 덜컥 계약하시는 일 없으시길 바랄게요. 설명을 위해 A구역으로 묶어놨지만 근처 유소년 아카데미 제휴가 들어올 곳인지 근처에 다른 사설구장들이 어떤지 등 따져봐야 할 게 더 있습니다. 한번 시작하면 큰 돈이 들어가는 사업이니 꼭 검토 받으시길 추천드릴게요. 풋살장 붐이 좀 있었다 보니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막 창업하신 후 폐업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그렇게 쉽게 버리기엔 너무 큰 돈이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풋살장 같은 경우 초기 투자 비용이 좀 있는 편이기도 하니 잘 알아보고 하시는 게 중요하죠. 이번에는 두 번에 걸쳐 설명을 좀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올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